네, 안녕하세요. 영세한 자영업자입니다. 이번에 또 엄청난 소식이 있습니다. 대구에서 남자 커트를 엄청 가성비 있게 잘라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. 6,000원입니다. 커트 가격이고, 샴푸는 안 해주고 6,000원입니다. 샴푸를 1회 하시면 8,000원이고, 현금 카드 결제되고 민생 소비 쿠폰 됩니다. 예. 그리고 샴푸를 만약에 뭐 엄청 지금 제 머리처럼 많이 발라서 샴푸를 한번 하고 커트하고 한 번 더 하게 되면 10,000원. 네, 뭐 그런 식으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습니다. 지금 25년 8월 기준으로 그렇고, 뭐 차후에 가격이 약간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현재는 그런 가격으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실제로 있습니다. 네, 거기가 어디냐? 네, 여기입니다. 네, <laughs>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대구 머리쟁이라는 미용실입니다. 1인 미용실이고 저 혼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샴푸까지 다 해드리고 있고, 그렇습니다. 가격이 이렇게 된 건 뭐 또 사연이 있는데 뭐 나중에 썰 풀 일이 있으면 그때 이야기하도록 하고요. 그러니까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이제 가게 소개만 좀 하려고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네이버에서 대구 머리쟁이 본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, 예, 저희 가게 위치나 이런 게 다 나옵니다. 그렇게 검색하시면 뭐 리뷰나 뭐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이제 뭐 선택해서 오셔도 되고, 그렇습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 하고 있고, 전화번호는 053-985-0050입니다. 그리고 휴일은 화요일. 주소는 대구시 동구 아양로 117. 예. 주차 공간이 따로 없습니다. 그래서 근처 공영주차장이나 이제 골목 빈 곳에 잠시 주차를 하시거나 하셔야 됩니다. 예. 근데 뭐 이게 좀 저희 가게 약점이긴 한데, 주차 공간이 있었다면 이 가격에 제가 할 수 없었을 겁니다. 예. 이 영상을 또 갑자기 왜 찍냐면, 또 오늘 손님 중에 왔다 가신 분이 계셨는데, 일단 네이버로 보긴 봤는데 보고 엄청 나이 많은 아저씨가 하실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또 있어 가지고, 왜냐면 제가 이 채널을 민다고 이제 전에 있던 채널에 뭐 비슷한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없앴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좀 대체할 만한 걸 다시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영상을 찍어 봅니다. 네. 가성비 좋은 미용실 대구 머리쟁이였습니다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